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바이든 정부의 핵심인 론 클레인 백악관 비서실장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차기 대선 출마를 결심한다면 내년 중간 선거부터 접전이 이뤄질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전망했습니다. 사실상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출마를 구십 퍼센트 가정해놓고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선언이나 다름이 없는데 바이든이 얼마나 트럼프 전 대통령을 겁내고 껄끄러워하고 있는지 잘 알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클레인 실장은 악시오스와 화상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음 대선에 출마하기로 한다면 상대 후보로서 그를 과대평가하거나 또는 과소평가하고 싶지도 않다고 말했는데요. 덤빌 테면 한판 붙자, 뭐 이런 뜻으로 읽힙니다. 또 이런 말도 했는데요. 내 경험을 보자면 재선에 임하는 전임 대통령들은 그들의 성과로 평가를 받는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 최악의 성과를 기록한 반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재선에 도전할 경우 강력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참 딱하면서도 화나고 어이없어서 웃게 만드는 말 아닐까요? 지난 대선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실패한 두 가지 이유는 코로나 그리고 선거 의혹인데요. 최악의 성과라니 어이가 없습니다. 또 바이든이 이천이십사 년 강력한 성과를 낼 거라뇨. 미국이 그 전에 안 망하기만 하면 다행일 겁니다. 자기도 머쓱했는지 나는 운명론자이기 때문에 사 년 반 혹은 삼 년만 뒤에 이를 내다볼 수 없다고 한마디 덧붙였는데요. 내 말에 책임을 지거나 자신이 그렇게 있지는 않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빅테크와 주류 언론, 민주당이 공조한 각종 훼방과 탄압에 맞서고도 놀라우리만큼 탄탄한 지지층을 갖고 있는데요. 공화당의 리즈 체이니도 곧 날아갈 것 같고 반트럼프파들도 깨갱하고 있는 상황이 민주당이나 좌파 쪽에서는 말할 수 없이 당황스러운 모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바이든 정부 들어서서 캐나다와 텍사스를 잇는 키스톤 송유관 사업이 중단됐던 것 아시죠? 엊그제부터는 미국 최대 송유관 운영사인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이 시스템 해킹으로 사흘째 운영 가동이 중지되는 등 순환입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지난 칠 일 사이버 공격으로 아이티 시스템이 피해를 받았고 이에 따라 모든 송유관 시설 가동을 중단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오늘까지도 피해가 계속돼 운영이 거의 마비된 상황입니다.
이 회사는 조지아에 본부를 뒀는데 텍사스부터 뉴저지까지 하루 약 이백오십만 배럴의 원유를 수송합니다. 이런 송유관 관련 사고는 미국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데요. 다음 주면 원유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은 상황이 빌미가 돼서 미국의 가스값이 또 올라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일 큰 문제죠. 언론 역시 송유관 가동 중단이 장기화할 경우 휘발유 가격을 포함해 남동부 지역의 연료 수급 상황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고 했는데 우려가 아니라 실제 상황입니다. 물가가 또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바이든 정부도 이 상황을 엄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교통부는 성명에서 비상사태 선포를 통해 휘발유, 디젤유, 항공유, 다른 석유 제품의 긴급 수송을 돕고 필요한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선거에 표 떨어지는 걱정이 본격화되는 듯합니다. 자, 이번 해킹은 다크사이드로 알려진 조직의 소행으로 나타났다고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서방 국가들의 수백억 달러의 손실을 입힌 랜섬웨어 공격 조직 중 하나인 다크사이드가 이번 공격을 일으킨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다크사이드는 대기업 등을 노린 해킹으로 얻어낸 돈을 자선단체에 기부함으로써 해커계의 로빈후드라고 불리는 조직이라고 하는데요. 중국이나 러시아 조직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평소 화이트 해킹하는 척 하다가 불시에 미국의 주요 시설을 공격하는 것 같은데 이들이 병원이나 요양원, 교육기관, 정부기관 등은 공격 대상으로 삼지 않는다고 주장한다는데 해커들이 자기들은 착한 짓 한다 뭐 그렇게 선전하는 것들 보셨습니까? 자신들의 true identity를 가리기 위한 아닐까요? 미국의 사이버 대비 능력 참 허술한 것이 이번에 또다시 증명됐습니다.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의 사이버 안보 전문가인 엘거드 피피케이트는 이런 공격은 미국으로선 이례적이지만 산업 생산 라인의 시스템, 공장 등을 노린 공격이 갈수록 더 빈번해지고 있다라며 전략적인 감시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또 마이크 채플 노터데임대 경영대학원 교수도 송유관이 중단됐다는 사실은 우리의 국가 인프라 핵심 요소들이 사이버 공격에 취약하다는 메시지를 주는 것이라며 에너지 인프라를 지키는 것은 국가 안보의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에너지 보안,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렇게 강조한 상황이었는데요. 에너지 보안을 위해서는 바이든 정부가 빨리 물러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선결돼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총기 난사 사건이 언론에서도 별로 주목받지 못할 날이 곧 올 것 같다고 한 적이 있는데요. 평소라면 난리 났을 소식인데 콜로라도에서 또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일곱 명이 사망했습니다. 무려 이 사건은 생일 파티 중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사건은 구일 자정 무렵 콜로라도주 콜로라도 스프링스 동쪽에 있는 한 이동식 주택 단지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레일러 파크 단지인데 못 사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주 못 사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론에 따르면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여섯 명의 성인이 이미 숨진 채로 발견됐고 한 명은 심각하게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용의자는 현장에서 희생된 한 여성의 남자친구로 밝혀졌는데 이날 파티에는 친구와 가족, 어린이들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너무 슬픈 일 같은데요. 경찰은 용의자가 차를 몰고 사건 현장으로 온 뒤 파티에 참석한 이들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했고 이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밝혔습니다. 안타까우면서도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끝없이 벌어지는 걸까요? 정녕 총기 규제 좀 바꾼다고 이런 일이 막아질 수 있을지 자문하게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총기 규제법보다 중요한 것은 도덕성의 제고입니다. 참혹한 비디오, 영상물 규제하고 머리 날아가고 팔다리 잘리는 비디오 게임들 확실히 막아야 할 겁니다. 인간의 도덕심에 기반한 행동은 그 문화가 허용하는 범위에 따라 결정된다고 보는데요. 폭력과 살인이 아무렇지도 않게 표현되는 문화에 사는 한 참혹한 살인과 총기 사건 멈추지 않을 겁니다. 오늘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 어버이날 마더스데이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되셨나요? 모두 즐거운 시간 되셨으리라 믿고 오늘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안 하신 분 구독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